서울고등법원에서 이혼사건 판결을 받고 오신 양땡정님 사건이에요. 대법원으로 사건을 올려드렸는데 판결에 잘못된 부분이 있었어요. 양땡정님 재산으로 어떤 주식이 있다고 판단을 했는데 그 주식의 변론 종결일 당시 가격은 1,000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무엇을 보고 담당 판사님이 생각을 하셨는지 3만 원으로 판단을 하신 거예요. 결국은 판결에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이어서 제가 경정 신청을 했어요. 사정이 있어서 선임계는 제출하지 않고 본인 명의로 제출해 드렸는데요. 경정 결정이 났고요. 판사님들이 당황하시긴 하셨겠지만 잘못된 것이 명백하니 안 해주실 방법이 없겠지요. 기존의 변호사는 이것을 몰라서 제가 대법원 사건 본격적으로 진행해 드리기 전에 서비스로 해드린 것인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습니다. 양땡정님 대법원 사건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1년 반 이상 거의 매일 3개의 쇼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용이 많으니 사실 먹는 얘기, 그냥 세상 사는 얘기를 가끔 해도 법률에 대한 얘기가 훨씬 많기는 하겠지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내용을 보시려면 검색이 필요할 경우가 있을 텐데요. 제 생각에는 휴대전화에서는 검색할 수가 없는 것 같고요. PC에서는 채널에 들어오셔서 돋보기 모양에서 검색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혹시 휴대전화에서도 검색이 가능한데 제가 그 방법을 모르고 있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고수님들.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사람에 따라 같은 검색 결과라도 조금은 다르기는 하겠지만 쇼팽 녹턴 1번, 14번, 19번, 21번 검색하면 제 동영상이나 쇼츠가 나오기도 합니다. 신기하지요? 지금 나오는 곡이 쇼팽 녹턴 21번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만 민사, 형사, 행정사건에서 그냥 통계적으로만 본다면 2심에서 판결 변경 가능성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대략 10 내지 20% 수준으로 생각이 들고요. 제가 민사 항소, 형사 항소 사건 많이 해봤는데요. 법정에 들어가서 10 내지 20건 선고를 하면 대부분 항소를 기각한다고 외치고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이혼 사건은 그것보다는 훨씬 변경 가능성이 높긴 해요. 그 이유는 이혼 사건의 재산 분할 때문이에요. 재산 분할에는 여러 가지 재산이 있고 거기에서 한 개라도 판단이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주문, 즉 결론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1심 판결이 변경될 가능성이 민사사건보다는 훨씬 많은 것이지요. 이것은 사실 여러 개의 죄로 판단받을 때도 조금은 비슷하긴 해요. 무죄 주장을 많이 하면 한 개라도 걸릴 가능성이 조금은 많아지긴 하지요. 서초동 법원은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1, 10년, 2, 20년, 3, 30년, 4, 40년. 정답은 약 40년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1984년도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 입학하여 1988년도에 졸업을 하고 1990년에 사법연수원을 수료한 뒤 24세에 판사로 임관되었어요. 물론 우리 나이로는 아니고 만 나이지요.
그리고 여러 번 설명드려서 이제는 우리나라 나이가 없어진 것은 아시죠? 어쨌든 24세에 판사로 임관되면서 초임지는 서울지방법원 남부지원이었는데요. 거기서 2년 근무하다가 서울민사지방법원, 지금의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갔어요. 그때도 당연히 서초동에 청사가 있었고요. 서초동 법원 청사는 1986년에 지어졌다고 해요. 지금 40년이 조금 안 되었을 것 같네요. 제가 처음에 근무할 때는 좀 좋아 보였지만 지금은 낡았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판결 경정이 있으면 판사의 마음은 어떨까요? 정답은 보통은 불편하다입니다. 물론 당사자들의 전적인 잘못으로 인한 경우, 예를 들어 주소를 잘못 적었거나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기재했거나 하는 등의 경우에는 판사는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 마음이 불편할 일이 없겠지요. 그러나 판사의 잘못이 있는 경우에는 당연히 불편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이혼 사건을 많이 처리하고 있으니 최근에 판결 경정 사례를 설명드릴게요. 그 판결은 판결 이후의 내용에서는 주식의 가치를 평가할 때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할 수 없다고 설시하고 뒤에 별표에서는 경영권 프리미엄을 인정해서 계산했어요. 이것은 판결문 자체만으로도 모순이 확실하니 이런 경우에 판사님 마음이 아주 불편하시겠지요. 다음에는 최태원 SK그룹 회장의 판결 설명드릴게요.